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 호주의 작가 브로니 웨어는 한 요양원에서 간병인으로 일하던 시절에 생을 마감하는 사람과 대화하는 과정에서 그들이 생의 마지막 순간에 말하는 후회가 비슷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것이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 중에 통장 잔고를 더 늘리지 못해 후회한다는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명문대학에 입학하지 못해 후회한다는 말도 없습니다. 수영장이 딸린 큰 집에서 살지 못해 한이 된다는 말도 물론 없습니다. 살아생전 다들 이런 것들에 얽매여 사는데 말입니다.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행복한 삶에 대한 통찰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브로니 웨어의 책에 나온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 중에서 가장 많이 한 후회는 다른 사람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입니다. 마지막 순간 사람들은 못 번 돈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못 살아본 시간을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죽을 때 가장 후회하는 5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다른 사람이 아닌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았더라면. 가장 많은 사람들이 후회한 것은 다른 사람의 시선과 기대에 맞춰 자신의 삶을 살았던 것을 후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남을 의식하는 바람에 결국 내 꿈을 이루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있는 것입니다. 둘. 내가 그렇게 열심히 일하지 않았더라면. 이는 주로 남자들이 가장 많이 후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식의 어린 시절과 배우자와의 따뜻한 가정생활을 놓친 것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셋. 내 감정을 표현할 용기가 있었더라면. 다른 사람과 평화의 관계를 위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고 감정을 숨긴 것에 대해 후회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넷. 친구들과 계속 연락하고 지냈더라면. 죽기 전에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평소에 연락하고 지냈던 지인들이 아닌 한 번쯤은 용기 내어 연락해 볼 수 있었는데 그러지 못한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다섯. 자기 자신에게 더 많은 행복을 허락했더라면. 오래된 습관과 패턴에 머물러 변화를 시도하지 못하고 자신의 행복을 위해 스스로 노력하지 못했다며 후회했다고 합니다.
후회하는 것들은 내가 행하지 않았던 것들입니다. 우리는 결국 우리가 행하지 않았던 것들로 인해 후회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 않았던 길, 우리가 만나지 않았던 사람들에 대해서 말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슬픈 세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할 수도 있었는데, 했어야 했는데, 해야만 했는데 라고 합니다. 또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말은 만약 그랬었다면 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금 살고 있는 이 인생이, 자신의 삶이 과연 자신이 원하는 삶인지 돌아볼 일입니다. 진정 행복한 삶을 원하다면 말입니다. 열심히 일만 하느라 가족을, 주변을 돌아볼 여유를 갖지 않고 너무 아둥바둥 사는 건 아닐까? 남들이 인정하는 성공이란 것에 집착하고 더 벌지 못하는 돈에 아쉬워하며 자신의 생을 낭비하고 있는 건 아닐까? 죽을 때 저 5가지에 대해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살았다면 그만하면 행복한 삶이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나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가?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